했었는데요. 아, 민병헌 선수가 오늘 경기 전에 두산 더그아웃에 왔었군요. 배트를 좀 하나 가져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가끔 선수들이 상대방의 기를 빼앗기 위해서 배트를 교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네. 결국 볼넷으로 출루하는 허경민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아까의 그림을 봐서는 민병헌 선수가 최근에 기가 좋잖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민병헌 선수가 허경민 선수한테 배트를 하나 선물한 것 같은데 좀 허경민 선수가 배트가 좀 안 좋은 거 아니냐고 투덜댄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바로 뭐 민병헌 선수가 꿀밤을 한 대 주네요.
예. 자, 그리고 이제 9회 초 롯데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절대 1강의 모습이 약간은 사라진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스윙! 삼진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오늘 경기 두산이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KKK 함덕주가 완벽한 세이브를 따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따라갑니다. 넘었습니다. 김재호의 석점 홈런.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는 두산 베어스.
변화구를 공략하겠단 말이에요.
예.
그 변화구가 포인트가 앞에서 형성이 되면서 3점 홈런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김재호의 시즌 12호. 니퍼트의 천적으로 거듭나고 있는 김재호 선수입니다. 야, 김태형 감독도 감탄을 금치 못하는 김재호 선수의 스윙이었는데요. 김재호의 시즌 12호. 올 시즌 니퍼트가 두산을 상대로 등판했던 두 경기에서 두 개의 홈런을 기록하게 되는 김재호입니다.
지금 이용규는 시즌 걸렸어요.
아, 보세요. 예.
1회에서 아웃입니다.
아, 이건 진짜 고잉 앞에서 아닌데요. 예.
예, 양의지 선수 대단하네요.
예.
결국 이용규를 잡아내면서 실점 없이 이번 이닝을 끝마쳤던 타자 오재일 바로 뛰었어요.
뛰었어요.
양의지가 출발합니다. 그리고 1루로 쏩니다. 1루에서 도루 성공.
네. 아,
양의지 시즌 6번째 도루 성공을 거뒀습니다.
여우 같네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지금 완전히 지금 샘슨이나 이 지성준을 흔들어 놓은 버렸어요.
봄의 탈을 쓴 여우죠. 예. 그렇습니다. 오재일 때렸던 이 타구 중견수 뒤로 이동. 중견수 이용규가 잡아냈고요. 이랬던 양의지가 적극적으로 3루까지 들어갑니다. 본래 3개 도루. 예, 정말 영리하게 야구를 하는군요.
네.
자, 모든 스포츠가 쉬운 스포츠는 없는 것 같아요.
반슬라이크의 타구입니다. 왼쪽 좌익수 뒤로 넘었습니다. 반슬라이크의 솔로 홈런.
한 점을 더 도망가는 두산 베어스.
자, 드디어 두산 베어스가 기다렸던 반슬라이크 선수의 장타가 터졌네요.
예. 반슬라이크의 KBO 리그 데뷔 홈런. 드디어 침묵을 깨는 스캇 반슬라이크입니다.
자, 이거 한 방으로 반슬라이크 선수가 또 살아날 수가 있어요.
네. 반슬라이크 선수도 약간은 미소를 지으면서 그간의 마음의 짐을 좀 덜어낸 듯한 모습인데요.
아, 지금도 슬라이더거든요. 자, 가운데 쪽으로 몰리는 슬라이더를 지금은 타이밍이 정말 좋았습니다.
예. 스캇 반슬라이크의 홈런 스윙. 아마 그 누구보다도 본인이 가장 기다렸을 홈런이 아닌가 싶은데요.
본인도 본인이지만 김태형 감독이 가장 기다렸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이제서야 좀 반슬라이크가 더그아웃에서 활기를 찾았네요.